음, 저는 제가 이 주님을 이렇게 이제 아는 게 성경을 알고 또 하나님이라는 그런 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을 위해서는 존재라고 말씀을 드리죠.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어, 궁금했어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알고 싶었다기보다는 제가 고등학교 때 아, 이렇게 대학을 꼭 가야 되느냐라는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다가, 진짜예요. 이거 우리 교인들은 다 아는 이야기인데, 어, 내가 대학을 꼭 가야 돼? 우리 부모님들 쎄 빠지게 고생하시는데 대학을 가서 그 농사를 짓던 부모님들에게 또 농협에서 돈을 빌리고, 나는 이제 대학을 갈 거지만 간다 가면 그 뒤에 빚을 부모님들이 다 감당하고 몇십 년 동안 그 빚에 어, 정말 시달리면서 사실 그 부모님들, 우리는 칠남매였거든요. 어, 칠남매였고, 그리고 우리 집이 부자였다는 이야기도 있었는데 또 할아버지가 또 동학에 한참 또 다 갖다 바쳤다는 이야기도 들었고, 수많은 그런 이야기들 속에 분명한 건 부모님들이 되게 고생하신다라는 생각을 해서 어, 정말 대학을 가야 되나라는 그런 고민을 하다가, 대학을 가려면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되겠다. 우리 부모님들의 그 정말 땀과 그 피를 어, 내가 정말 흘리게 하고 그러고 싶지는 않다라는 생각 때문에 인생이란 뭘까에 대해서 내 인생의 그림 속에서 이 대학이 어떤 의미를 갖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보면 그때는 한편으로는 꼭 대학을 가야 되나 그런 부담도 있었겠죠. 어, 그런데 그때 결론이 뭐냐면, 어, 사람은 마지막에는 죽는다였어요. 저는 사실은 이 고등학교 때 이 사실을 깨닫고 굉장히 그 염세적인 생각도 많이 했어요. 어? 인생 한 번 죽는데 내가 대학을 이 생고생을 해서 대학을 가야 돼? 어, 조용히 그냥 이렇게 부모님 모시고 농사, 집에 있는 땅에서 농사 짓고 부모님 모시고 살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그런 생각들도 했고요. 어, 뭔가 의미를 찾아야 돼 하다가 사실은 교회가 우리 집 뒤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교회를 다니게 됐어요. 저는 교회를 안 다녔었거든요. 우리 부모님도 안 다녔고, 우리 부모님 독실한 부처님 제자세요. 이 당시 그 천지신명님 제자가 되기도 하셨고요.
어, 그랬는데 바로 뒤에 있어서 교회가 있어서 한번 가면서 사실 어떻게 보면 내 문제를 찾기 위해서 갔어요. 아, 근데 이제 배우면서 점점 하나님이라는 존재, 오늘 처음에 무슨 옥황상제 이야기 같은 줄 알았어요. 신한, 신화 같은 이야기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그래도 여기서 뭐 하나를 발견해야 되니까 계속 읽고 성경을 읽었어요. 근데 여러분 성경이 베스트셀러라는 거 아시죠? 우리는 그걸 너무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성경이 전 세계의 지성인들, 지식인들의 베스트셀러거든요. 사실은 우리가 많이 본받고 있는 유럽과 그런 미국의 그런 나라들은 성경을 모르면 그 다음에는 아무것도 논할 수 없거든요. 근데 우리는 사실은 우리의 문명사는 명확하게 유럽과 미국을 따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많은 것을 받아들이는데 유독 안 받아들인 게 뭐냐면 다 기독교적인 것인데 사실은 기독교에서 뿌리가 돼서 흘러나오는 거예요. 아시잖아요. 여러분 중세사, 중세 역사가 다 천년 동안 옛날에 기독교적이었다고 알고 있죠? 아니에요. 지금 천칠백 년이라는 가까운 세월을 기독교적이에요. 미국도 처음부터 기독교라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문명사도 제대로 못 배우는 거예요. 그냥 껍질만 갖고 온 거예요. 막 음란물, 무슨 제품 이런 것만 갖고 와서 막 서구적이라고 하는데 막, 막 그 파티 문화, 막 술 문화, 음란 문화. 그래서 막 미국식이라고 하잖아요. 할로윈데이나 이런 거 다 미국에서 유행한 거잖아요. 그렇죠? 전혀 근본도 없는 걸 가져와서 사람들 흥분시키다가 얘들만 다 죽었어요. 응? 미안합니다. 지금 그 이야기 하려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서 정말 내가 한국에서 그때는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이, 일단 뭐 나는 안 믿으니까 이제 한국은 좀 안 다치고, 그러면 인생에 진짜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인간은 무엇인가, 어디로 왔는가, 내 부모와 부모와 부모는 누군가, 과연 저기서 말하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내, 일, 내 조상인가, 모든 인류의 조상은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인가, 호모사피엔스, 네안데르탈인, 크로마뇽 막 그런 이야기들. 그리고 어떤 우주의 생성 기원에 대해서 빅뱅 이론들, 뭐, 대, 뭐 대륙 이동설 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아무것도 해소되는 게 없는 거예요. 인간이 원숭이의 후손이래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근데 믿어요, 사람들은. 그리고 종의 종, 종에서 종으로 점프했다는 거예요. 그게 다윈의 그 종의 기원 아니에요?
설마 다해인의 종의 기원이 여러분 그 땡 하는 그 종이라고 아는 분은 없겠죠? 어. 그래서 그 고민을 하다가 근본적인 이 혼란이 왔어요. 어? 근데 제가 알았습니다. 세상에서 확실한 건 아무것도 없다. 추측만 할 뿐이다. 그런데 인간은 다 죽는다. 그래서 고민을 해봤어요. 인간은 죽기 위해서 태어났나? 살기 위해서 태어났나? 살기 위해서 죽는가? 이 문제를 다 한번 질문을 해봤어요. 세상에는 답이 없어요. 추측만 있을 뿐이에요. 근데 성경은 이걸 다 말하고 있더라고요. 인간은 죽어서 어디에 가는가? 인간은 이 세상에서 왜 선을 행해야 되나? 이 세상은 악을 행하는 사람이 훨씬 떵떵거리고 돈, 돈 많이 벌고 세도가가 되어 있는데, 오히려 착하고 순진한 사람들은 고난을 당하고 맨날 이용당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럼 내가 왜 착하게 살아야지? 악한 사람은 여기서 사실은 눈만 속이면 다 법망을 빠져나가는데 그 사람들이 나중에 처벌받지 않는다면 인간이 선을 행해야 될 이유가 뭐지? 인간의 고, 이 세상에 있는 공의는 무엇이지? 고민을 하나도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성경에서 저는 근데 무섭게 그게 다 나와요. 하나님이란 분이 계시고 인류에 대한 이 죽음의 문제 해결점이 있으며 인간은 죽기 위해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살기 위해서 태어났다. 근데 왜 영원히 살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 왜 죽는가? 죄 때문이다. 해결책은 없는가? 하나님에게서는 그 해결책이 있다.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시다. 정말 씨름을 하면서 고민을 하고 고민을 했는데요, 성경에서 이게 다 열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We are the world 막 이런 노래도 있고, 올림픽 있으면 우리는 하나야 막 하고 있는데 진짜 하나인가? 진짜 하나인가? 그렇잖아요. 축구할 때 야, 깨 부셔, 죽여 죽여, 우리의 말인데. 그리고 진짜 우리는 정치적으로 서로 하나 돼 있는가? 지구촌은 경제적으로 하나 됐는가? 사회적으로 하나 됐는가? 아니잖아요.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우리는 많은 남에게 피해를 주는 걸 거침없이 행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가족들도 정말 사랑하기 힘들고, 가장 사랑해야 될 부부도 사랑하지 못하고, 부모와 자식 사이도 그렇지 못한 거. 어, 이거 왜 이러지? 그러니까 사람은 개연성만 믿는 거예요. 어우, 이번에 나 정말 좋은 사람 만나면 내 때는 그렇잖아요. 나는 부모님처럼 인생을 살지 않아. 그러면서도 그러니까 나는 이를 악물고 좋은 여자 만나야 돼. 좋은 남자 만나야 돼. 어? 그리고 나 같은 놈을 낳으면 안 돼. 그러니까 나는 좋은 아들을, 좋은 자식들을 낳아야 돼. 개연성, 미래의 가능성을 두고 뭔가 추구하지만 똑같더라는 거죠. 답이 없다라는 거예요. 응? 답이 없어요.
그렇죠? 답이 없다는 거예요. 너무 답답해서 저는 여러분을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얼굴을 쳐다봐요. 답이 있나? 답이 없어요. 여러분도 답이 없어요. 이럴 때는 웃어주면 좀 약간 부드러워져요. 그렇죠? 답이 없는 이야기. 그래서 고민은 답이 있는데, 근데 믿는 사람들도 성경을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성경이 그냥 교회에 가서 그냥 듣는 설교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성경을 보니까요, 진리예요, 진리. 성경의 원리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듯이 사랑의 원리고, 사람과 사람의 원리도 사랑의 원리고, 일도 도피의 문제가 아니라 사랑의 대상으로서의 일이고, 이게 다 하나가 딱 굴비 깨지듯이 딱 깨지더라고요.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내가 이 교회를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막 사람들을 긁어 모을 거냐. 긁어 모은다고 오지도 않지만 사람들이 살아갈 장을 만들 거냐. 사람들이 살, 살아갈 수 있도록 장을 만들어야 되겠다 하고 이제 제가 사실은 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지금 뭔가 막 굴비 엮듯이 많은 게 등장하잖아요. 우리에게 많이 필요한 것들을 지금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요람에서 무덤, 무덤까지. From Cradle to Grave라는, 예? 그렇죠? 그런 것처럼 요람에서 무덤까지. 세상에서는 요람에서 무덤까지라고 하는데 뭐가 그렇게 요람에서 무덤까지 좋을까요? 어? 사람들 만나면 하, 정말 우리는 좋은 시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많이 내야 됩니다. 좋은 것 속에는 여지없이 다 돈이 다 들어가야 되고 돈을 벌어야 되는 사람들이 끝없는 딜, 빅딜이 있잖아요. 아, 좀 더, 좀 더 그런 계산을 떠난 정말 그런 세계는 없을까? 성경은 바로 그런 것을 말해주고 있나? 이야기합니다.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얘들 여러분 학교 좋아요? 세상 학교 좋아요? 어, 그렇죠. 좋다면 감사한 거예요. 그러나 저는 감, 좋다기도 무, 무섭고 안 좋다기도 무서워요. 좋다고 하면 그냥 무비판적으로 거기에 그냥 홀랑 또 가서 영적인 건 놓칠까 봐서 두렵고요. 또 안 좋다면 또 적응 못할까 봐서 두렵고요. 어, 그래서 그 고민을 다 하면서 어, 정말 진짜 가족이 될, 될 수는 없나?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관계는 불가능한가? 어, 그리고 가족들도 다 원수처럼 지내고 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가족들이 있지만 얼마나 가족들 서로 만납니까? 연락합니까? 떨어졌다가 장례식장에서 주로 만나지 않아요? 이번에 제 조카가 죽었어요. 죽었는데 모두 다 한마디 했습니다. 우리 이런 일로만 만나지 말고 그 전에 한번 만나세. 모두 다 한번 만나세. 우리 만나면 두, 둘 중에 두 개, 한 세 가지 종류에서 만나잖아요. 누구 결혼한다, 누구 죽었다, 누구 제사다. 응? 그죠? 일 년에 보통 이, 이 문제 갖고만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옛날에는, 옛날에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그러길래 이웃을 사촌이란다. 멀리 있는 친척도 이 사촌, 이웃 사촌보다 못하다는 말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 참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 세상 현대화라는 이름 속에 시골은 늘 모여 살았거든요. 늘 모여 살았고 저녁 끝나고 나면 같이 밥 먹고 같이 또 고구마 구워 먹고 감자 구워 먹고 모닥불 피워놓고 때로는 일을 하고 때로는 또 장기자랑. 근데 지금 이, 이 도시 생활은 그런 게 없잖아요. 뿔뿔이 다 흩어지고, 그리고 도시에서도 너무나 다 산만하잖아요. 바쁘게 돈 많이 벌어서 부지런히 꼭 위대한 출생 성공은 아니더라도 남부럽지 않게 내가 할 일 해놔야 되고 연봉도 올려놔야 애들 교육시키고 애들 가르치고, 우리는 모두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정신이 없죠. 뿔뿔이 다 흩어져. 가족도 흩어져 있고 교회도 흩어져 있고 외로운 사람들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저는 시골에서 왔기 때문에 시골을 너무 잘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도시 사람들이 겉은 화려하지만 얼마나 빈곤한지도 저는 조금은 알 수 있어요. 제가 항상 그 생각을 했습니다. 고민을 했어요. 어, 하나님은, 성경은 우리 일반 삶은 외면하시나? 그냥 교회 나오면 되나? 교회 나와서 영생을 얻고 나중에 구원받으면 되나? 그냥 교회 생활 잘하면 되는 건가? 그냥 우리 삶은 상관이 없는 건가? 고민을 해보니까요, 성경은 다 말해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거를 이제 통해서 어떻게 하면 이제 행복한 삶, 좀 더 더 의로운 삶, 좀 더 서로를 생각하는 삶, 좀 더 서로를 배려하는 삶을 정말 공동체를 만들어 갈까. 그래서 이제 교회를 많이 만들어 갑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한테 늘 그럽니다. 가족들 인따금씩 한 번씩 모셔서 같이 함께 하자. 왜냐하면 우리는 가족이다. 가족이다. 그리고 그래서 서로가 하자. 죽으면 다 끝이다. 근데 부모 자식도 서로 만나기 힘든 게 현 세상이다. 서로 싸우고 서로 갈등하고 풀 여지도 없고 풀 기회도 없고, 그렇죠?
너무 아파요. 그래서 교회는 식구들, 식구들 같이 같이 많이 지내요. 그럼 되게 친밀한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굉장히 친밀합니다, 우리, 우리 교인들이. 그래서 정말 서로 사랑하고 믿음의 공동체가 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이번에 그 기독교 대안학교, 기독교 학교를 만들었어요. 유치부부터 그 고등학교까지 총 십육 년이라는 과정을 만들었습니다. 이 작은 교회 가지고는 도저히 할 수 없어요. 십팔 년 준비했어요. 어, 말이 이상하죠? 십팔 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어려서부터 모든 교인들이 다 부모가 돼주자예요. 아까 그 여러분 태권도 보셨죠? 그분들이 다 우리 아이들 가르칩니다. 고등학교까지 졸업하면 태권도 사단을 땁니다. 아까 오케스트라 보셨죠? 그 전문가들이 다 애들 가르칩니다. 그냥 수업하는 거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가르치고 실질적으로 애들 몸에 익히고, 그리고 또 독서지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소위 말해서 수학을 진짜 재미는 없지만 어떻게든 포기하지 않게 하고 끝까지 수학을 원리를 갖도록 하는 거든. 이런 모든 것들이 어린 아이서부터 위에까지. 아까 몇 개? 아까 승기 그 몇 개 보냈죠? 육십구 개입니까? 예. 여러분 잠깐만 내가 한마, 한마디만 들어볼게요. 인생의 비전문가에게 여러분의 아이를 맡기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아이를 사랑하고 여러분의 아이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맡기세요. 아멘? 아멘? 그게 그렇게 가르, 모든 이론이 다릅니다. 그럼 그 아이들 어떻게 되겠어요? 정신병 걸립니다. 이 선생님은 이렇게 말하고 이 선생님은 이렇게 말하고 이 선생님은 이렇게 말하고 인생관을 그렇게 가르쳐요. 해결되리라고 생각하면, 여기는 철저하게 통일성 속에서 다양성을 추구하면서 애들을 교육합니다. 여러분 애들 사회성 교육 안 받아도 돼요. 우리는 날마다 사회성을 가르쳐요. 사랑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용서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기다리는 법을 가르칩니다. 그렇지만 또한 빠르게 신속하게 살아가는 법을 가르칩니다. 화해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서로가 배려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여러분 그게 교육으로 됩니까? 매일매일 가르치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훈련, 용서하는 훈련, 뒷담화 제대로 까버리고 싶지만 자꾸 절제하는 훈련, 그냥 어린아이들 몇 명 그냥 딱 스페셜 그룹 만들어서 그냥 그 일진처럼 하고 싶은 욕구에 대해서 다 제거시키고요. 그렇게 하면서 하루하루 애들 성장, 너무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아이들, 아이돌 너무 인기 있잖아요. 그 아이들이 우리들의 아이들의 영혼을 사로잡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예수님께 사로잡히도록 노력합니다. 아까 여러분 예쁘지 않아요? 어, 나 이뻐 죽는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마지막 마무리가 있어서 사실 안 죽은 거예요. 한바탕 내가 마무리가 없었다면요, 제가 그 선거 끝나고 죽을 뻔했어요. 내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지금 숨을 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 교회 부담 갖지 마세요. 자주 오세요. 우리는 주일날 축구합니다. 축구도 하고 놀기도 하고 때로는 막 춤도 춰보라 갑니다, 저는. 그래서 이따금 선생님, 아, 그건 좀 해도 춤춰 괜찮아. 아니요. 추, 뭐든지 해봐라. 죄 짓는 것만 빼고 그렇게 하는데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예뻐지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지고 있고, 그러나 저는 단순히 예쁜 애들만 키우지 않을 겁니다. 실력을 갖추도록 할 겁니다. 진짜 모든 것 동원해서 애들에게 필요한 거라면 다 동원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 부, 우리는 청년 장년들은 그럼 우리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요. 여러분 오세요. 여러분의 안식터가 될 거예요. 세상에서 그냥 서로 긴장하고 자기 정말 스펙을 쌓고 스펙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어필, 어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 정말 쉽지 않죠. 그 구조 벗어나기 어려워요. 그러나 주, 교회라는 것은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런 구조가 아니에요. 서로 배려하고 섬기는 구조고, 서로 돕는 구조고, 서로를 사랑하는 구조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바보 같고 어떻게 보면 자기 하나 피알할 줄 모르는 사람들 같지만 내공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 기독교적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관심 가져주시고 꼭 다음에도 자꾸 오세요. 오세요. 정말 오세요. 여러분에게 정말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계속 저희들도 고민하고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탄절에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분이 오신 뜻대로 고민해 보는 게 좋지 않겠어요? 그분은 여러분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천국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 고민이 꼭 있으시고 앞으로 계속 저희 교회와 연관돼서 예배든 아니면 이런 모, 크고 작은 모임에 행사에 꼭 같이 참여해서 좋은 소중한 인연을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잠깐 우리 가, 어, 기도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을 사랑하고 또한 어떤 이유로 왔던 오늘 교회에 온 많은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많은 우리 분들, 우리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버거운 살림살이, 버거운 인생살이, 직장살이, 아이들 교육하는데, 그리고 정말 인생을 살아가고 취업을 하는데 고통당하고 어렵고 아버지 하나님 그런 상황 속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용기와 믿음을 잃지 않고 꿋꿋하게 살아가는 이 귀한 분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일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도와주시며 힘을 주시며 때로는 쓰러지고 때로는 낭망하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이 있을 때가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아버지는 우리 주님께서 그 길을 밝혀주시고 승리케 하신다는 것을 믿고 힘을 내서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정말 그 마음의 빛을 비춰줘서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하시고 성경에 대해서 알게 하시고 그리고 저희 교회와 함께 좋은 만남과 인연이 돼서 정말 가장 복되고 가장 정말 최상적인 이 선물, 그런 삶을 정말 소개받고 함께 이 삶 속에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자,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떡볶이 사랑해요. 아직도 안 변화됐어요. 자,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립시다. 우리 공연하신 분들을 위해서 박수, 참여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한빛교회 담임 목회자 임, 임정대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